연말연시 각계각층에서 홀로 사는 노인들을 위한 온정의 손길이 답지하고 있는 가운데 광주지역 중견 건설업체 직원들의 사랑의 봉사활동이 눈길을 모으고 있습니다. 대라주택건설은 광주 북구의 두암 2단지 4단지와 각화단지 LH 주공아파트 등과 141단지 자매결연을 맺고 매년 2회에 걸쳐 세대 지원 사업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올해는 9월에 이어 지난 12월 11일과 14일 대라주택건설 임직원들로 구성된 대라수 봉사단이 이곳 아파트를 방문해 쌀 10kg 60포와 라면 등을 70세대에 지원했습니다. 대라주택건설 선종현 부장은 홀로 추운 겨울을 보내고 있는 어르신들에게 적지만 생필품을 전달할 수 있어서 마음이 흐뭇하다며 앞으로 여건이 되면 집수리 봉사 등도 지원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한편 대라수 봉사단은 광주 광산구 송정 노인복지관 식사봉사와 영산강 환경정화 활동 등 소외되고 어려운 이웃들을 찾아 행복나눔 봉사활동을 전개해 나가고 있습니다.